너프를 먹은 사다코는 과연 어떨지. 그보다 맵이 아주 환상적입니다. 이것보다 더 사다코를 하기 좋은 맵은 아마 없을... 아, 미드위치가 좋긴 하겠다, 이것보다. 아무튼 넌 죽었다. 뭐야? 소용없다, 스프린트. 이거 바로 이러고 이제 안녕하세요. 없네. 이 너프를 먹은 것 중에서 이제 유일하게 상향 먹은 거, 무한 텔레포트. 텔레포트 했는데 없다? 바로 다음 텔레포트. 생존자 찾을 때까지 무한 텔레포트 할 수 있다. 여기 있군. 아! 이게 안 맞네? 아하, 이런. 못 잡을 것 같은데. 에이, 한 장은 빼고. 아까 뒤에 사람 있었는데? 너야, 너, 너, 너 말이 너. 바로 이러고 다른 데로 가기. 없군요. 어, 방금 엄청나게 많이 돌아간 발전기. 뭐야 저거. 어허, 이 녀석. 잘 가라. 게임 시작한지 이거 뭐 얼마나 올린 거지? 뭐야? 아, 그 사이에 비디오를 넣었네. 왜 즉처가 안전했다. 까비. 아깝소. 거슬리는 호재는 컷. 뭐야 저거. 넌 이제 죽었다. 나중에 죽었다. 좋아. 그래. 넌 진짜 끝이다. 이 상태로는 비디오를 넣을 수 없겠지. 살고 싶으면 판자를 백 개 정도 써야 할 것이야. 살고 싶으면 판자를 여기도 있네. 이 판자를 안 쓴다고? 그래, 거기도 있구나. 하지만 이제 갈 곳이 갈 곳이 있군요. 제기랄. 짜잔. 통과하기. 사다코 특. 커버가 소용없음. 아, 내 심장. 사발전기인데 벌써 한 명이 죽었습니다. 아, 꽤 심하다. 응, 소용없어. 유령 상태에선 환자 기절 따위 먹지 않아. 뭐야 이거. 에이. 이 판자를 빼고. 뭐야 이거. 거기 있나요? 이런. 거기 있나요? 딴 데로 갔네. 좋아, 이거야. 바로 이거야. 거기 서라. 뭐야 이거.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개날먹 스텔스를 시도한 거지? 아, 내 심장. 이것이 바로 무서운 눈깔의 힘. 찾을 때까지 그저 무한 텔레포트. 여기 한번 체크해보겠... 뭐야 이거. 에, 내 대가리. 이상한 버그를 쓰는구만 저 녀석. 아, 좋아. 바로 이거야. 다음은 너야. 이 녀석 여기에 갇혀버렸구만. 뭐야, 이걸 왜 안 내려? 아이고, 없어서. 잘 가라. 아, 내 심장. 정말 강력한 눈깔입니다. 요시, 개구 발견. 이걸로 이제 강력한 눈깔의 힘, 나 사다코가 승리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군요. 음, 보였어. 내가 괜히 여기 왔겠냐. 이거 참 도망쳐도 어차피 넌 죽을 운명인데 왜 그런 무의미한 저항을 하는 거지? 죽어라. 사즉처를 하면 좋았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렇게 하진 못했습니다. 사다코는 여전히 나쁘지 않습니다. 상대방이 좀 대처를 거의 못한 것도 있지만 거기에 이제 실내맵 버프, 이런 은신류 캐릭터는 실내맵일 때 더 훨씬 강해진다는 점, 그런 것도 좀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